호텔에서 주는 치약이 향이 별로라서 이거 나가서 샀는데 자스민 향인데 향이 너무 좋아요. 집에 갈 때 몇 개 사가려고요. 그랩 불렀는데 완전 1초 만에 잡혔어요. Hi. Oh my god.
구름이 발바닥 냄새 난다.
아, 여기 풀이 있어, 풀.
구름이 발냄새 난다.
여기 풀 있어. 아, 여기도 풀이 있어. 아, 향기 나는 풀인가?
구름이 발냄새 난다.
Tên quân đó thành năm ông. Tập thì à?
아이고.
Cho tặng quê không? Em biết tập thể. Em vô tặng.
또 불러봐요.
160, 140. Đưa 700 á. 6 gì? 40 thôi gì 140 mà. 40. Ủa? Thử thử là cái gì? Quần mà thử.
이렇게 욕조에다가 머드를 받아주나 봐요. 이렇게 자연적이라 너무 좋다. 되게 private하네.
<laughs> 이게 누군지 모르겠지만.
<laughs> 와. 이렇게 욕조에 들어가서 머드 스파 하는 거예요. 물은 그냥 시원한 정도?
얼굴은 발라야 되나?
네.
얼굴 살짝 바르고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여보 얼굴 부어. 내가 찍어줄게.
이게 바가지가 있는데 이걸로
아, 머리 못 말리잖아, 여기.
응.
이렇게 부으면 돼요.
선글라스.
여기가 되게 좀 탑바가 찐득찐득하다 그래서 이쪽으로 왔어요. 머드 스파인데 둥둥 떠요.
어. 아, 머리만 담그면은, 와, 진짜 좋다.
응. 어, 어쩔 수 없어. 난 담글래.
어, 여보 담가.
<laughs> 어떤 상황이냐면요. 이런 상황이에요. 둥둥 떠가지고 머드 스파 하고 있어요. 바가지가 있어서 이걸로 부으면 돼요. 머드 스파하고 여기 세차장 같은 곳을 지나가면 돼요. 이제 씻고 수영장으로 가볼게요. 여기 물도 씻는 데가 좀 따뜻해가지고 되게 기분 좋아요.
아, 좋다, 좋다.
머드 스파하고 나오면 이렇게 온천욕을 할 수 있게 받아줘요, 물을.
아, 난 자기야.
참고로 물도 주니까 물 따로 안 사오셔도 돼요. 그럼 저는 온천욕 즐겨볼게요. 오징어 튀김 시키고 조금 누워있으려고요.
Excuse me, what? 왜 먹고 싶어? 당근 주스 내가 좀 나눔할 때 맥주 나눔할 사람.
저요.
응. 아까 병.
당근 주스 시켰는데 제대로인 것 같아요. 여기가 탑바라는 머드스파인데 진짜 너무 좋아서 강추해요. 꽃도 너무 이쁘죠? 한 나무에서 빨간 꽃도 피고 주황색도 피고 흰색도 펴요. 여기는 아이들 놀 수 있는 조금 따뜻한 풀이고요. 낮고 따뜻한. 여기는 어른들이 놀 수 있는 풀인데 따뜻해요. 온천수예요. 너무 좋아요. 그냥 딱 좋은 온도. Hello. 그리고 여기는 이제 세차장처럼 이렇게 물이 양쪽에서 나와요. 지나가면은 몸이 다 씻겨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좀 걷다 보면은 이쪽은 시원한 풀이에요. 여기 베드에 앉아서 음식도 시킬 수 있고 음식도 엄청 맛있어요. 저희는 오징어 튀김하고 치킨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치킨도 완전 강추해요. 갈릭 버터 치킨이더라고요. 이렇게 아이들 놀 수 있는 미끄럼틀도 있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보글보글 안마할 수 있는 스파. 여기는 다 물이 시원한 물이에요. 나트랑 전체에는 거의 러시안들이 진짜 많아요.
이렇게 식물들도 많고 조경도 예뻐서 구경하는 재미가 있어요. 저렇게 폭포 맞을 수도 있고 여기 너무 편하고 너무 좋더라고요.
А мы же подумали, думаю, тоже хотели.
지금 여기 거의 90%가 러시아 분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폭포도 있는데 폭포도 따뜻한 물이에요. 저는 이 폭포가 진짜 좋아요. 안마 효과가 안마를 제대로 해요, 여기. 나트랑 오면 꼭 와보세요, ThapBa.